자, 오늘은 드릴 고양이 한번 깨볼 건데요. 드릴 고양이는 엄청나게 쉬운 보스 중 하나예요. 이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패턴만 하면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. 나중에 그 장갑 던져가지고 벽 폭파하는 거 그거 어렵죠? 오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한번 하고 같은 라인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같은 라인에서 음, 보스가 들어간 거랑 같은 라인에 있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지 이거 벽 폭파하는 거라고. 한 번, 두 번, 폭파, 한 번, 두 번, 같은 라인 해주시고. 엄청 쉽죠? 어, 패턴이 생각보다 굉장히 쉬운 보스예요, 이 보스는. 한 번, 두 번, 같은 라인, 폭파. 한 번, 두 번, 점프, 한 번, 두 번, 같은 라인. 굉장히 쉽죠, 패턴이? 한 번, 두 번, 점프, 한 번, 두 번, 같은 라인, 폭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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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, 두 번, 점프, 한 번, 두 번, 점프, 끝! 패턴이 아주 쉽죠? 이렇게 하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